자, 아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크 차트를 보시게 되면 최고점이었던 부근들과의 거래량보다 최근 저점 부근에 더 압도적인 거래량이 터져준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대놓고 세력들이 진입하고 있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아크 같은 경우 잠깐 다시 하락을 했다가 현재는 상승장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와중에 앞으로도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는 있지만, 차트를 보시면 알듯이 언제 어떤 조정을 줘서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올지 혹은 반대로 급락이 나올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도 이 아크 같은 경우 이전 상승장이었던 육천 원 부분까지는 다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모두가 공평하게 돈을 똑같이 벌 수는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 다시 한번 드리고요. 이 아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조만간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진입을 해볼 예정입니다. 만약 아크 이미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이나 저희랑 같이 진입을 해보실 분들은 미리미리 저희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앞으로의 대응까지 잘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추가로 무료 상담과 무료 타점은 꼭 저희 담당자 안내를 받아보시고 소통방 입장 후에 가능하다라는 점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후에 타점 나오는 대로 담당 전문 트레이더분들이 실시간으로 소통방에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 아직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입장을 해주시고요. 이어서 추가로 저희 소통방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칠월 삼십일 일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센티넬 프로토콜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칠십팔 원 이하의 매수, 구십오 원의 매도, 비중은 오십 퍼센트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를 보시면요. 낮에 에이비씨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으므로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육일팔 부근까지 왔을 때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노란색 에이비씨 파동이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 A 고점을 넘어주는 상승이 결국엔 나와줘야 된다는 거였죠. 하지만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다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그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아, 하얀색 에이비씨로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 소파동 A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을 보시면요. 여기 영 점 육일팔 부분, 그러니까 칠십팔 원 이하에 제가 신호를 드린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십 일 오전에 문자를 남겨주셨기 때문에 팔월 일일까지 칠십팔 원 이하 가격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부분에서 체결이 됐겠죠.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도 이전 매물대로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가 다시 올라와 줄 때 이전 매물대에서 저항받고 내려갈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구십오 원 부근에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단타로 보신 상황이고요. 저희가 그 다음 기다리는 코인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강조드리지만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진행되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수익 보시면 추후 저희 채널 다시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곧 진입을 해볼 예정인데요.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보이시는 것과 같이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어서 이전 저점이 깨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조건 하에 상승이 더 나와줄 거기 때문에 지금은 앞으로 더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진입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타이밍이니까 저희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앞으로의 대응까지 같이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만약 여기서 진입을 하게 되면 손절 라인 같은 경우 상승의 시작이라고 간주했었던 이전 저점, 이 지점에서 손절을 하면 되는 거고요. 만약 손절을 하게 되더라도 손해를 보는 손해의 크기보다 내가 다음 상승장에서 얻을 수 있는 수익의 크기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손익비도 정말 좋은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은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 말인 즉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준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서 잡게 되는 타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가 오면 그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이렇게 다 같이 올라가 주지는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의 가격대는 빠르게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그 급등이 나오기 전 그 찰나에 매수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계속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시라고, 실시간 대응 받으시라고 제가 계속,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정말 코앞에 두고 있는 와중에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요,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고점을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이 아크 같은 경우에도 이 저번 상승장이었던 육천 원 부근까지만 다시 가주더라도요, 지금 가격 대비해서 약 열다섯 배, 약 열다섯 배 정도는 더 올라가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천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지금 현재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추가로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아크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지금 약 육백억 정도인데요. 결국에는 가격이 상승을 하려면요, 그 시가총액이 낮으면 낮을수록 저금 수급만 몰려도 급등은 쉽게 쉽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원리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느낌이냐면 밈코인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이 약 육조 원입니다. 그에 비해 아크는 육백억 수준밖에 안 되는 덩치라서 추후 불장에 똑같은 매수세가 들어오더라도 최소한 밈코인 시바이누보다 최소 몇 배는 더 수익적인 코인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과연 이 코인이 이렇게까지 올라갈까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심지어 겹쳐져 있는 다음 상승장에서는 적어도 이전 고점만 다시 가주더라도 이 정도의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상승장에서 먹을 수 있는 최소한의 기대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소통방에 계속해서 수익 나고 있고 기존 다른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또한 계좌 개선 어떻게 하면 좋을지 대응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발 혼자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 상태 더 악화시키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이런 시장에서부터 대응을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는 내 계좌 상태 조금이라도 더 빨리빨리 복구할 수 있다는 점 꼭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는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일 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